이런 digital transformation을 빠르게 적용하는 병원들은 좀 더 환자들이 몰리고 좀 더 환자들이 좋은 경험을 가지고 계속 선순환이 유지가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은 병원들은 아마 이제 약간 후퇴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프로메디우스는 의료 인공지능 AI 스타트업이고요. 이천십구 년도 구월 달에 어, 설립했는데 서울 아산병원 연구실 인원들이 네 명 모여가지고 어, 시작을 했습니다. 작년 초에 시드 투자 마치고 이제 그 이후에 정부 알앤디 사업, 뭐 초기 창업 패키지, 그다음에 뭐 팁스, 그다음에 서울시 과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지금 연구개발에 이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존의 의료 인공지능 회사들이 대부분 이제 지도학습 기반의 의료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어 이제 비지도학습이라는 AI 기술을 가지고 어 솔루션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솔루션들은 첫 번째로는 의료영상 재건 솔루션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영, 영상 진단 솔루션이 있고, 세 번째로는 영상 생성 솔루션이 있는데, 어 먼저 재건은 어 씨티에서 이제 노이즈를 제거하는 그런 솔루션이고, 어, 두 번째 MRI를 좀 가속화해주는, 그래서 MRI를 좀 더 어, 빠르게 찍게 해주는 솔루션이 있고요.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영상을 표준화해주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장비들이 이제 다르면 어, 그걸 나중에 진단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분석하는 데 있어서 이제 약간 이제 편, 편향이 발생하게 되는데, 저희가 이제 normalization, 그러니까 영상 표준화 솔루션 통해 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보정해주고 있습니다. 어, 영상의 이제 저희 진단 솔루션 쪽은 저희가 기본적으로는 어, 지도학습 기반 솔루션들도 있고 비지도, 비지도학습 기반 솔루션도 개발하고 있는 중인데, 어, 일단은 지금 이제 흉부 엑스레이에 대해서 이제 뭐 기흉, 그다음에 뭐 코비드성, 음, 뭐 바이러스성 폐렴, 뭐 그런 것들을 이제 구별해주는, 이제 진단해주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러한 어 이제 흉부 엑스레이 혹은 뭐 brain CT 같은 곳에서 어 이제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해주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솔루션의 경우에는 이제 어 저희는 정상을 학습시켰고, 그다음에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기 때문에 특정 질환에 대해서 이제 뭐 타겟팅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기존의 솔루션들은 뭐 흉부 엑스레이에서 뭐 열 개, 뭐 열다섯 개 이런 식으로 어, 특정 질환에 대해서만 진단을 해주고 있다면, 저희는 어, 굉장히 브로드하게 비정상을 구분하기 때문에 좀 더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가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영상, 진, 영상 생성 솔루션인데, 영상 생성은 어, 조금 생소하시겠지만 사실 의료 현장에서는 이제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밖으로 공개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데이터 삼 법이 통과가 되긴 했지만 여전히 그 영상 자, 자체 가지고 있는 어떤 biometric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개인이 특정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여전히 있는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밖으로 나가는 게 상당히 어, 어려운 상황인데, 저희는 이제, 어, 이제 생성 기술을 사용해서 이, 어, 기존의 그 오리지널 영상들을 그대로 학습시키고 이렇게 학습된 일종의 통계치를 가지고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영상은 기존의 영상과 거의 어, 유사한 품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AI 업체들이나 뭐 필요한 연구기관, 뭐 대학 같은 곳에서 요걸 활용해 가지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모델들 성능도 개선할 수 있고, 이런 다양한 방법의 활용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 세 가지를 저희가 이제 어, 개발하고 있고, 이걸 이제 독자적으로 저희가 어, 플랫폼으로 만들어서 어, 이제 의료기관들이 사용을 하기 쉽도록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클라우드, 그 이제 이 플라, 이 플랫폼은 클라우드 기반으로 돌아갈 예정이고, 이 부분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팩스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영상 이제 그 기기에 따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예를 들어 뭐 씨티만 하더라도 지이, 지멘스, 뭐 필립스 이외에 마이너한 업체들 있잖아요. 근데 각각 전부 다 어떤 kernel을 이제 conversion하는 그런 기술들도 다 다르고, 그 다음에 촬영할 때 쓰는 프로토콜이나 그 다음에 뭐 슬라이스를 뭐 씬으로 찍을지 뭐 thick하게 찍을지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예를 들어 어떤 뭐 A 병원, 지방의 A 병원에서 찍은 영상을 가지고 뭐 대학병원 가보세요 하고 영상 씨디 받아가 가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못 보죠. 그 큰 병원들은 다시 찍으라고 합니다. 뭐 자기들의 프로토콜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찍고 환자에게는 좀 더 위해가 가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가진 기술을 가지고 조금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예를 들어 어, 필립스로 찍은 걸 가지고 뭐 지멘스의 뭐 특정 kernel, 특정 프로토콜로 바꿔준다, 비슷하게 바꿔준다 하면은 이 어, 그 해당 병원 혹은 뭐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된 어떤 솔루션 등에 좀 더 최적화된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 저희가 서울아산병원, 충남대, 경북대, 영남대 병원과 함께 데이터를 수집해가지고 이제 모델을 만들었고, 저희가 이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준비가 다 된 상태인데, 이거를 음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바로 공급하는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국내는 인허가 절차를 지금 이제 저희가 준비가 되는 대로 올해 상반기 안에 받을 계획이고요. 어, 해외는 이것과 별개로 뭐 조금 다른 트랙으로 현장에서 좀 실증하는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헬스케어 산업 자체는 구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예를 들어 팩스 같은 시스템도 있긴 하지만 이엠알 같은 경우에도 뭐 전자식으로 아직 바뀌지 않은 곳들도 많이 있고요. 그냥 이제 수기로 하는 곳들도 있고, 이게 아직 그 국내 의료산업 전반적으로 digital transformation을 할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어, 섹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마 이게 여기서부터 격차가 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digital transformation을 빠르게 적용하는 병원들은 좀 더 환자들이 몰리고 좀 더 환자들이 좋은 경험을 가지고 계속 선순환이 유지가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은 병원들은 아마 이제 약간 후퇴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사실 이제 지방 이제 어떤 뭐 일, 이 차 병원들은 영세한 곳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digital transformation을 도와주는 어떤 정책들이 필요로, 필요로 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이제 AI 솔루션들을 조금 더 어, 쉽게 보급할 수 있도록 어, 일종의 뭐 AI 바우처 사업 같은 것들을 의료기관 전용으로 도입해서 어, 의료기관들이 좀 더 이제 이런 솔루션들을 사용을 할 수 있게 어, 도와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료기기까지 만들어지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지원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기들이 이제 현장에 보이, 보급이 돼야 되고 그다음 현장에 사용이 돼야 되는데 그럴 만한 그 유인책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거는 보험 수가의 어떤 어, 조정을 통해서 어, 사용량에 따른 이제 일정 그 인센티브를 주는 거죠. 근데 그런 식이 아니면 사실은 의료기관, 특히 영세한 의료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그 혁신 의료기기 제품을 사용할 만한 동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가격이 일단은 싸지 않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써서 병원이 얻는 효과가 또 확실하지가 않고 AI 솔루션들이 현장에 보급되는 걸 막고 있는 요소들인 거죠. 근데 이제 보험 수가의 경우에도 국내에서는 이제 행위별 수가 제도잖아요. 그래서 같은 행위에 대해서는 어, 추가 수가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영상을 의사가 보든 뭐 기계가 보든 이건 동일한 행위이기 때문에 추가 수가는 이제 없다는 게 정부의 가이드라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병원들은 이제 더, 더더욱 이제 이걸 쓸 이유가 별로 없는 거죠. 아주 예를 들어 이제 뭐 병원장이나 의사가 정말 관심이 있고 이게 정말 필요하다고 믿으면은 자비를 들여가지고 뭐 해볼 수 있겠지만 그럴 만한 환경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이런 부분들을 정부가 잘 이해하고 의료기기를 이제 뭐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의료기기가 실제로 판매되고 현장에 도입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런 일환으로서 이제 얘기가 되는 게 예를 들어 뭐 마중물 수가라든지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일종의 바우, 바우처 사업, AI 솔루션 바우처 사업을 의료기관 전용으로 어, 마련을 해서 건당 뭐 일억, 일, 이억 내면은 사실 좋은 솔루션들을 도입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현장에서 필요성을 느끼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이제 활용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evidence 쌓이게 되겠죠. 그런 걸 통해서 선순환 구조가 생기고, 그 선순환 구조를 통해 보험까지 반영된다든지 아니면 병원에 실제로 이걸 그냥 구입해서 사용한다든지 이런 어, 것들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클라리파이 같은 회사들도 CT denoising 솔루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그 저희가, 저희가 크게 나누기로는 의료 영상을 획득해가지고 그 영상을 변환하는 부분, 뭐 그런 부분을 이제 upstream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분석하고 진단하는 부분을 downstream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upstream 쪽은 말씀드렸던 뭐 클라리파이, 뭐 에어스 메디컬 같은 회사들이 지금 MRI 가속 솔루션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저희도 사실 동일한 어, 아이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기저 기술은 조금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진단 쪽에서도 뷰노나 루닛 같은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진단, 기-, 지-, 지도학습 기반 진단 솔루션도 있고, 그다음에 저희 나름대로의 이제 비지도학습 기반 솔루션도 가지고 있는 거죠. 경쟁 업체라고 본다면은 이제 그런 upstream 쪽과 그다음에 downstream 쪽에 모두 다 경쟁 업체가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하지만 저희는 이제 영상을 변환하고 표준화하는 기술, 그다음에 영상 진단하는 기술 동시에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진단하는 데 있어서도 이런 영상의 표준화 등을 통해서 좀 더 높은 성능, 그다음에 이제 좀 더 어, 강건한, 그 robust한 성능을 보일 수 있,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진단 쪽이 아니더라도 영상의 어떤 변환만 가지고도 사실 수요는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부분은 사실 일반적으로 그냥 의료기관이 아, 내가 이거 있으면 정말 좋겠다 이렇게 한, 한다기보다는 이를테면은 저선량 CT 촬영을 예를 들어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폐암 screening 사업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저선량으로 지금 진행이 되려고 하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점은 이제 선량이 적, 선량이 적기 때문에 노이즈가 심하다는 거고, 요거를 이제 화질 개선이 필요하다는 부분인데, 저희가 그런, 어, 곳에 혹은 이제 폐암 이외에 다른, 어, 대규모 이제 뭐 국민 대상 screening 사업에 이런 기술들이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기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메이저 벤더하고의 협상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기술 개발을 하고 추후에는 저희가 저희도 이제 기, 기기 회사들의 뭐 저희 솔루션을 공급하는 것도 뭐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쪽에서도 물론 관심을 <laughs> 가져야 되겠죠. 어, 그런 부분들도 이제 물론 추후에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마존이나 뭐 구글 같은 데서 접근하고 있는 헬스케어의 방식, 그 헬스케어 분야의 접근 방식은 저희가 접근하는 것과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쪽에서는 이제 어떤 precision medicine 같은 것들을 위해서 개인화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걸 바탕으로 뭐 약을 만들고 치료를 어떻게 뭐 개인화돼서 제공하고 이런, 그리고 이제 보험, 보험이 이제 가장 큰 부분이겠죠. 보험 업계도 아마 참여를 하게 될 텐데, 이런 부분들이 보통 얘기하는 이제 헬스케어, 디지털 헬스케어의 영역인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파고드는 부분은 사실은 이제 진단하고 의료 쪽에서 이제 영상들을 저희는 이제 파고 있는 거고요. 이 영상들의 결국 영상의 품질이 좋아지면 영상의 진단 성능도, 성능도 좋아지고 결국엔, 어, 환자에게 가, 환자가 받는 그런 Quality of care가 좋아질 것이다. 이걸 저희는 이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저희 올해 목표는 일단 저희가 이제 올해 초에 지엠피 심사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심사 진행 중인데 어, 큰 문제 없이 통과가 될 걸로 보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 첫 제품 인허가 받고 첫 판매를 이, 이뤄보는 게 올해의 큰 목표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 저희 개발은 계속 이제 parallel하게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긴 하지만 처음 이제 마중물을 뚫는 게, 물꼬를 뚫는 게 제일 중요해서 첫 인허가, 첫 판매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은 그 AI 솔루션, AI 기술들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불신도 있는 게 사실이고, 그다음에 막연한 또 믿음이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이번에 예를 들어 이루다 같은 어, 챗봇 사태를 보더라도 사람들이 에이아이에 가지고 있던 막연한 기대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불신도 있고 다 보였던 것 같아요.
음.
병원에서 연구를 하면서 이런 AI 솔루션이 가져올 수 있는 어떤 가능성, 그다음에 한계에 대해서 어, 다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런 한계를 이제 극복함으로써 AI 솔루션이 실제로 의료 현장에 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기로 했고, AI 솔루션들이 현장에 도입될 수 있도록 많은 이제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